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십이 장 일 절 말씀 한 절 봉독합니다. 이사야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회복된 남은 자들의 찬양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배반한 유다를 향한 심판과 회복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첫째로요, 주께서 전에는 노하셨다고 말했습니다. 노하셨음을 찬양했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날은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에서 벗어나는 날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메시아를 통한 여호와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된 날을 말합니다. 여기서 내가 말한다, 너는 남은 자들을 말합니다. 남은 자가 다음과 같이 찬양할 것입니다. 먼저 여호와께서 노하셨음을 찬양하고 기억했습니다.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노하셨다는 말은 경노하다는 뜻입니다. 노하심은 죄악을 견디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입니다. 남은 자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진노를 받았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남아있지만 우리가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을 하셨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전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던 민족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메시아의 속죄 사역으로 진노를 멈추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요, 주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을 안위하심, 하나님 백성을 안위하심으로 찬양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을 안위하신다. 이것을 이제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서, 돌아섰다고 했습니다. 돌아서심은 용서를 의미합니다. 이 용서는 백성들의 회개와 메시아의 구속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한 구속을 의지하는 백성에게 진노를 거두시고 안위하셨습니다. 안위하다는 말은 위로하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능동형 동사인데요. 여호와께서 아주 적극적으로 위로하시는, 위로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위로를 하셔도 누가 시켜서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셔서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에 의해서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위로해 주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고 회개하는 심령을 반드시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넘어지고 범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십자가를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용서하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용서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셔서 죄를 절대로 지나치거나 참지 않으시죠. 죄에 대해서는. 그렇지만 용서의 하나님이셔서 회개하면 반드시 용서해 주십니다. 세 번째로 선지자는 이 사실을 확신하면서 감사하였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한다, 오데카는 위를 향하여 손을 뻗는다는 뜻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위를 향해 손을 뻗는 동작은 찬송이나 기도의 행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께 찬송이나 감사한다는, 감사한다는 의미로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찬송과 감사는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인간의 자연스럽고 당연한 반응입니다. 선지자는 장차 구원의 은혜를 입을 하나님의 백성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먼저 제일 먼저 하나님께 손을 높이 들고 감사하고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받은 은혜에 대한 성도의 제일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바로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음을 깨달았다면 제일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긍휼하심을 입었다 라는 걸 깨달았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반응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여기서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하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민족을 향해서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이상 자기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이건 앞으로 일어날 일이지만 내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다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회개에 대해서는 용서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선지자가 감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